슈슈비.
피카 피카. 안녕하세요.
네, 애교를 보여달라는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절망적인 2차원을 먼저 깨보려고 합니다. 자, 전투 개시!
전 두 개씩.
자, 처음에는 우리 얘를 먼저 뽑으라고 하거든. 고양이 TV를 먼저 뽑으래요. 돈이 될 때까지. 그리고 이제 우리 고양이 TV를 뽑고 <laughs> 되게 좋다. 오, 스나이퍼 좋은데? 총 쏘니까 좋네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요런 친구부터 뽑을까?
아니?
그럼?
크로노스가 낫지 않을까?
크로노스? 크로노스 근데 아직 레벨이 낮아가지고 일단 고양이 TV도 계속 뽑아줄게요.
고양이 TV?
이 고양이 TV가 뭐에 좋지? 떠적에 공격력 낮추고 뭐 맷집도 좋고 이래가지고.
나왔다. 나왔다.
자, 나왔고요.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흑탄양도 뽑아주고요.
나왔습니다. 왜요?
흑탄양이 원거리가 돼가지고 고양이 TV가 우리가 이제 맷집으로 할 건데, 뭐라 얘네들 멈추는 애들 넣어야 돼. 빨리 와! 흑탄양 죽어! 멈춰! 레이저 발사!
오케이. 크로노스 좋고 멈췄고.
좋아요. 우리 지금 3고방이 아니라 3매즈, 아 4매즈예요. 크로노스까지. 자, 그리고 또 크로노스 좋아요 지금.
크로노스, 크로노스, 크로노스. 오케이, 오케이. 케케케케.
오,
아. 오케이. 빠졌고.
자, 우리 여기는 이제 우리 또 멈추는 친구들 많이 들어갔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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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노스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롤링스톤도 가 있고요.
오케이. 흑탄양 어디 갔어?
흑타냥 죽었어요. 얘 공격력이 엄청 세가지고 원거리 친구를 넣어야 돼. 그럼 이번에는 우리 흑스 가오를 좀 넣어볼게요.
빰. 오. 다 좋은데?
좀 롤링스톤이 공격해줄 동안 우리 돈을 좀 모아서 흑스 가오를 뽑아야 되는데 돈이 안 모이네요.
빰. 오케이.
빨리빨리 모였으면 좋겠네요.
빰. 오.
그리고 지금 총 쏘는 것도 되게 좋다.
빰.
멈췄다.
크로노스 너무 좋은데요?
크로노스 굉장히 좋네요.
빰.
자, 흑스 가오가 좀 빨리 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고방으로 또 고양이 TV 출동 중이고.
네. 이거 좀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아니야, 우리가 지금 아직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자, 우리 이 친구 좀 확대해 볼까요? 근데 크로노스가 좋다. 좋긴 좋네요. 어제 뽑은 크로노스. 자, 그리고 스가오도 싸우고 있고요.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좀 밀렸고요.
빰.
음악이 엄청 웅장해. 붕붕빰빰 붕붕빰빰 북치기 박치기.
샌디 나오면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
<laughs> 자, 우리 흑타랑 다시 출동 한번 해볼게요.
흑타냥! 근데 롤링스톤 이거 너무 좋은데?
롤링스톤 좋다. 얘가 아마 에이리언이어서 더, 죽었다.
저거 죽었는데?
롤링스톤 한 번 더 나왔고요.
응? 응? 이렇게 쉬웠나?
자, 이렇게 쉽게 깨나요? 진격의 블랙홀 사이클론, 오늘 첫 사이클론인가요?
네.
네, 오늘 깨기 바로 직전인 것 같아요. 자,
빰.
랄랄라 <laughs> 자, 캣맨데디 출동! 좀 <laughs> 늦게 출동한 것 같긴 하지만, 자, 지금 체력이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쌍크로노스인가요? 오!
쌍크로노스.
자, 서페스 사이클론 획득!
오!
자, 군악대장까지.
군악대장.
왜냐면 우리가 treasure를 레이드를 했기 때문이에요.
군악대장?
자, 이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국사무쌍.
국사무상은 우리 캐릭터 편성에 얘는
어려울 것 같아.
이대로 그대로 한번 해볼까요?
에이, 가봅시다. 근데 처음에 바로.
얘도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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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해볼까?
네.
자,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자, 엄청 어렵다는 국사무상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캥거루가 쏟아져 나오니까.
맞아. 여기서도 우리 기다렸다가
응? 뭐야? TV, TV, TV.
어차피 얘가 싸주니까 기다려봅시다.
안 싸줄 수도 있어.
그래? 왜? 싸주잖아.
싸주네. 내가 흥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오, 여기서는 사이킥을 좀 많이 뽑아주고, 어떤 친구 뽑을까? 이 친구도 뽑아주고, 이 친구도 뽑아주고, 이 친구도 뽑아주고, 이 친구도 뽑고, 이렇게 뽑고, 이렇게 뽑고, 이렇게 뽑을까?
오케이.
괜찮지?
완벽하고? <laughs> 처음부터 돈 엄청 많이 모으.
완벽. 일단 다 뽑긴 했는데 이제 계속 뽑아가지고 우리가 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엄청 강하다는 사이클론이고 일단 오리들이 엄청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와, 근데 흑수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다.
화이팅!
이렇게 쑥, 그 빵!
자,
와,
우리 친구들 일단은 특태랑이 달리기가 빠르기 때문에 먼저 달려가고 있습니다.
나와라!
자, 나와라.
왜 안 나와? 나와라, 나와라!
우리 성부에서 끝내겠다. 자, 성 에너지 35만 남았고요.
나와라! 나와라!
자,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오, 나왔습니다.
나와라! 오, 나왔다.
자, 이제 긴장합니다. 자, 레이더 한번 쏴주고요.
뿜!
좋아요. 자, 이제 엄청 긴장됩니다. 엄청 강하다고 들었기 때문에 우리 엄청 긴장하고 있어요. 자, 제발 사이클론 한 번만 더 깨자. 화이팅, 친구들아.
파이팅!
더 공격하고 열심히 노력해.
어? 사이클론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데?
지금 매즈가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운이 좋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친구들아, 화이팅해. 좀 더 힘내.
죽었네? 에?
어디 간 것 같은데?
에? 아, 왜 이렇게 쉬워?
<laughs> 화장실이 급했나? <laughs> 화장실이 급했나봐요.
아니, 아니, 완전 승리!
우와, 화이팅! 자, 고양.
고양이 줄넘기.
자, 이렇게 사이클론까지 깼고요.
너무,
자, 레벨은 9고요. 일단 도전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빠져나갈게요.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칼 화이팅! 전투 개시!
잠깐만.
오, 나왔고.
우리가 여기서 나왔어. 이게 엄청 강하다고 해서 우리 좀 돈을 모았다가
왜요? 그냥 바로 가면 안
거리 친구, 느린 친구부터 먼저 뽑아줄게요.
우리 흑표부터 뽑아줄까? <laughs>
오, 다리가 빠른 친구. 오!
와, 공격력이 엄청 세다. 그쵸? 그리고 체력도 엄청 높다고 하는데.
오, 멈춤 좋고요. 안 돼!
이제
흑표! 오케이!
버텨야 돼.
안 돼!
두 대 맞고도 아직 살았어.
오!
도방을 계속 뽑으면서 준비해줘야 돼.
오케이, 세 대.
와, 근데 죽었어. 흑표 진짜 세다 얘. 세긴 세네요. 자, 우리 크로노스로도 멈춰줄 친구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아이캔 아니야.
아이캣은 이제 얘도 뽑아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빨간 적이 나왔을 때 아이캣을 뽑아줄게요.
얘 광란의 대광란의 새. 어, 근데 대광란의 새. 어? 응? 크로노스 어디 갔어?
크로스, 얘가 공격이 좋아서 크로스가 죽은 것 같아.
흑탄양 빰.
이제 슬슬 샤이보가 나오나요?
고!
한번 레이저 한번 쏴주고 멈춰주고.
아, 지금이 아닌데? 지금 타임 지금이 아닌데?
우리 공격력 다운할 수 있는 친구도 넣어야 되겠다.
여기서
도방을 계속 열심히 뽑아주고 있고요. 확실히 새가 세긴 세다.
공격력 다운! 빵!
걸렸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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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공격 다운 걸렸어? 좋다.
안 걸렸네.
근데 지금 우리 우실 애들이 싹 죽었어. 자, 지금 버티면서 보방으로 버티면서.
괜찮아. 엠마 체력 많아. 엠마 체력 많아.
엠마가 체력이 많긴 하지만 상대방도 공격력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자, 엠마 우리 우실 애들 또 리턴 돌아올 때까지 네가 버텨줘야 될 것 같다.
안 돼. 오케이.
자, 우리 그럼 샤이보 나왔고요.
오, 샤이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진짜 무서워. 안돼 엠마야.
엠마야 공격력 낮춰주고.
오케이.
엠마가 <laughs> 잘 버텨줄 동안 우리 이제 롤링스톤이 또 나왔고요. 자, 레이저도 한번 멈춰줄게요.
빠!
이렇게 하나 더 나오고요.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다행히 멈췄고요.
아이캣, 아이캣.
샤이보 멈췄다. 다행히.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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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캣.
아이캣은 춤을 추죠. <laughs> 아이캣 춤추고. <laughs> 다행히. 자, 우리 이제 와, 확실히 엄청나네요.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무한 정지 무한 정지. 아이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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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해커 슈퍼 해커.
아이캣 하나 더 뽑아줄게요. 슈퍼 좋았고요. 자,
아이캣 아이캣 아이캣.
여기서 우리 공격하는 친구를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아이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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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자, 나와주고.
아이캣? 아이캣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아이캣 하나 더 뽑아줄게요.
아이캣 아이캣 있다 있네.
와, 확실히 진짜 세긴 세다.
아이캣.
어? 만만치 않네요.
아이캣.
그리고 샤이보어 뭐 이런 애들도. 자, 그럼 흑수 가오부터 안 뽑았구나.
흑수 흑수 흑수. 아,
자, 샤이보어 죽었고요.
아이캣, 오!
자, 이참에 크로노스도 뽑아줄게요. 와, 확실히 강합니다. 세네요. 엄청.
크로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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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킹.
멈췄고요.
포.
<laughs> 키리깡뽕.
안 돼!
야, 크로스가 꼼짝도 못한다.
안 돼.
왜냐면 공격이 세고 사거리가 멀기 때문에 굉장하네요.
안 돼.
자, 한 번 더 멈춰주고요.
안 죽어! 오케이. 공격력 다운까지! 롤링스톤! 아.
<laughs> 근데 우리 이 정도 때렸는데도 안 죽는 친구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요?
오, 죽었다! 이게 직전 전원 공격!
죽었다! 공격!
이제 대광란의 새 오늘 클리어하기 직전입니다. 자, 이대로 깨기 직전 4만.
와!
와! 오늘 대광란까지, 대광란의 새까지.
대광란새 해보겠습니다.
자, 한 개만 깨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활약을 많이 못했죠?
전투 개시.
자, 오늘 토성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딴딴딴딴.
자, 뒤로 멈춰줘. 잠깐 레이저. 네? 그치? 야, 멈춰줘.
오케이, 끝.
와, 한 번만 더 도전하겠습니다. 혹시 라길이 잘 버텨주네. 그치?
아닌데?
아니, 아주 좋지.
아주 좋은데?
와, 진짜 세긴 세다. 여기서 얘를 또 뽑아주고요. 이렇게 또 지금 뽑아줬고, 레이저를 한번 멈춰주고,
오케이.
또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1호 흑표로 엠마로 공격력 다운도 걸어주고, 또 놓고. 와, 얘네들 진짜 엄청 몰려온다. 돼지들이 오늘 너희 삼겹살 파티하니? <laughs> 이겼어?
이겼다.
와, 크로스도 출동했고요. 와, 이거 초반에 되게 중요하다. 라길이 없었다면 깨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점심에 라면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자, 토성 완전 승리.
완전 승리.
와, 진짜. 자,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안녕.
안녕.